아, 코 있잖아, 형. 코. 코 있는데 왜 그래?
야, 사람들이 지나갈 때 코 안 만지냐?
아, 조용히 해! 와, 답답해.
대가 리 대가 대가 대가리 코만 존나 큰 새끼.
명치펑맨 구이님
와, 답답해.
할 줄 아는 할
아, 다섯 개
별풍선 다섯 개
줄 아는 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없고
고맙습니다.
혼자 죽기는 쳐
코너피스 코안의
성태 형.
혼자 죽고.
평화.
형은 근데 방송 몇 년 했어?
나 오래 했지.
몇 년 했어?
오래 했지.
몇 년?
아, 몰라, 이 새끼야. 그거 뭐, 세면서 하냐, 그걸. 야, 랭커드 하러 가겠다. 랭커드 해, 너희들도. 어?
네네, 저도 열심히 할 거예요.
랭커드를 해, 랭커드를 해.
어. 랭커드?
너희는 그 실력 방송 스타일이 아니야. 랭커드 하면서 약간 그 토크쇼 해, 토크쇼.
난 실력 방송 된다고.
안 돼.
와, 장난 아니다.
배그, 배그, 아니, 배그 육십 시간인데 이 정도면은 어?
많다 많다. 아, 아가리 해라. 육십 시간이고 뭔 상관이고 형님들은 육십 시간 백 시간 이런 아, 재밌고 잘하고 이런 거 보지.
재능이야, 재능. 에프피에스는 무조건 재능이라니까. 난 처음부터 잘했어, 나는. 새끼 에프피에스도 모르는, FPS F도 모르는 새끼가, 씨.
예, 예, 서든 국대 나셨죠? 예, 또 서든 국대님 나셨죠?
아, 답답하네.
예.
서든, 서든 국대 진짜라니까. 와, 답답하네.
예, 알겠습니다.
그래, 서든 국대 진짜다.
나 서든 국대 진짜야.
그래, 진짜다. 네가 최고더라. 봤다.
그래, 형 최고야.
찾아봤다 내.
형이 아니라 그랬잖아, 맨날.
아, 찾아봤어. 맞더라.
아, 컷. 아니, 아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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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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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형, 우물.
아,
더럽게, 더럽게 못하네, 진짜. 더럽게 못하네.
아니 왜 죽어 그거를?
나 스파게티 먹으려고.
왜 죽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쓸데없이?
그 샷건 총알 줘야 돼.
몰라.
스파게티 먹어요.
밥이 너무 가냐, 이 새끼야, 니 실력에.
됐다.
형은 니 실력에 그 밥 다 넘어가가지고, 어? 맨날 실력 늘리고 그랬는데, 어? 아니, 바로 잡았는데 왜?
아니, 둘, 둘 다 똑같아, 내가 볼 때. 형, 형, 오천 시간 했지? 오천 시간 한 사람이나 육백 시간 한 사람이나 육십 시간 한 사람 다 똑같은데?
와, 이 뭐야?
아, 마 죽어.
봤지? 이런 거 보고 배우라는 거야. 알겠어? 답답하네.
하버드 애비뉴 저 새끼 천에 하버드 애비뉴.
근데 형, 형 옛날보다 못하는 것 같아. 내가 형 방송인이라고 하고 나도 봤, 방송 봤을 때 진짜 잘했거든?
뭔 소리 하는 거야? 요새 물이 올랐는데.
요즘 못해졌어.
다시. 어? 내가 킬 얘기할 때는 약간 좀 물이, 물이 좀 떨어진 건 인정해.
형 방간에 물이 올랐겠지.
어? 지금 다시 물 올랐잖아.
아니 형 방간에 물이 올랐겠지. 뭐, 뭔 물이 올라.
이 새끼 존나 못해. 야, 니 봤냐 그거 스타일님 그님이랑 할 때 봤냐?
이겼잖아, 내가!
아니 그님 할 때 봤?
이겼잖아!
아, 너...
아니 천 시간으로 나...
아니 나 봤는데 완전 그냥 개찌발렸다니까?
아니 시청자들이
그때는 내가 말린 거 인정해.
뭐 아무 아니
저 나...
그때는 내가 말린 거 인정해.
처음부터
그리고 내가 말했지. 형 같은 사람 백 명 데리고 와도 내가 이긴다고. 어? 왜 인지를 못해?
처음부터 처음부터 봤는데 아예 그냥 뭐 스코어가 계속 차이 나더만. 아 그래서 내가 그랬지. 아, 아, 한 개 감사합니다.
형 그래서 백만 원 썼다며.
아,
어.
형 그래서 백만 원 썼다며.
썼지. 진, 진 건 줘야 될 거 아니야.
그 쌌어?
썼지.
<laughs> 와.
나 나도
뭐. 뭐.
나도. 형 좀만 기다려.
어?
좀만 기다려. 나 한 백만 원 벌어보고 싶거든. 좀만 기다려.
아, 눈만 돌리면 죽어있네. 와, 답답하네, 진짜.
이너 피스. 아, 임상장님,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마음속의 평화를 이너 피스.
어딨어.
그 두 번째 판도 봐준 것 같은데.
내가, 내가 봐줬지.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형이 봤어?
아니 당연히 받았지 형. 백만 원 받았으니까 미안하니까 자기 그냥 뭐
와, 개답답하다.
어,
개답답해.
머리인가? 머리 뭐 바꾸다 머리 바꿨는데.
내가 진짜 솔로는 내가 진 거 인정해. 솔코드는 내가 개발랐지. 말해 뭐해, 이씨.
어, 니
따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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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라.
핸드폰 보냈어.
따고라.
아 전향은 아니고요. 그냥 취미로 할 거예요.
쏴야지, 쏴야지, 쏴야지. 막 떨구라고 총알 쏴야지.
아, 이걸 왜 싸?
저 목소리 얌생.
비행기 맞춰야 떨굴 거 아니야.
저 얌생이 아닙니다. 죄송한데. 목소리.
알아. 쏘자마자 바로 떨구잖아.
<laughs>
아, one day two day에? 아, one day two day 하냐고.
김리호님 한개 너무 감사합니다. 마음속의 평화를 in the peace. 아 근데 형, 형, 개, 형, 형 개청자도 많다.
말도 더럽게 지독실이도 안 들어요. 자, 어?
개청다라는 이 새끼야.
와, 개청, 개청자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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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내가 씨발 어?
개청자 더럽게 많네요.
비행기 부 비행기 보급 떨구는 걸로 웃긴다 내가 알겠나 임마 새끼야.
형 인성 닮았나? 음, 형 인성 닮았대.
있다.
어휴, 개청자 더럽게 많네.
네가 방송을 족같이 못하니까 뭐라는 거 아니야. 어?
아니 뭐 사 일 됐는데 뭘 해 내가 방송 아 방송 처, 막 처음 봤는데 뭘 해 내가 그럼.
아니 사 일차인데 잘하고 있구만.
나, 나 노력했어.
뭘 잘해? 개같이 못하는데.
어? 어?
뭘
끼자마자 어 멜론 깔라 해서 멜론 사고 어 멜론도 없어갖고 내가.
앞에 있네.
알아.
와 뭐고?
와! 와, 뭐고, 성태야.
뭘 뭐야, 기본이지.
이야, 샤벌 장난 아니네. 야, 쩔었다, 방금. 와, 인정, 인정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다, 방금. 와. <laughs> 땡!
야!
아, 나이스.
별풍선 백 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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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진짜.
야, 그 투컴 설정하려면 누구한테 말해야 되는데? 그 컴퓨터 가게 그냥 들어오나?
제가 나, 나중에 리액션 진짜 해드릴게요. 포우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 토골님, 토골, 토골 형.
지금 제가 네 그거 그거 하고 있어서.
그분 어디 계시는데?
그 방송국에 치면 나와. 잠깐만, 여기 어디냐? 존나 많이 싸우는데 여기?
상관없.
너무 좋아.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 제 마이크가 지금 안 좋아서 목소리가 작아요. 죄송해요. 하나 더. Nice nice nice. 와, 잘하긴 한다 진짜 형. 좀 살아있네.
숨도 못 쉬는 거야. 그냥 숨도 숨도 못 쉬는
야,
좀 살아있네.
거야. 쳐다만 보면 숨도 못 쉬어. 알겠어?
좀 살아있네 마.
잘하지, 잘하기는.
잘한다 근데 지금.
아니, 그래. 아니, 잘해야지. 씨. 아니, 내세울 거라는 뭐 있는데. 실력, 실력이라도 내세워야지.
코, 코 있잖아 코. 아, 코 있잖아 형. 코. 코 있는데 왜 그래?
야, 사람들이 지나갈 때 코 안 만지냐?
아, 조용히 해!
아, 코 안 만져?
코 만지고 응? 비나이다 비나이다. 딸 두 개 낳게 해주, 두 명 낳게 해주세요. 아들 낳게 해주세요.
아, 코.
형님도 좀 잘해요. 토크에서 좀 넣어서.
누구 잘하는 거야? 아, 이, 이쪽, 옥상, 옥상, 옥상.
아, 좀 게임 중이니까. 아, 와, 대박이었다 이거.
와,
와, 뭐야, 존나 아파.
와, 뽀록. 와, 뽀록샷.
뭐야?
뽀록샷.
왜, 왜 이렇게 아프게 박히지?
와.
발딱, 발딱 웃음 꽃, 아, 발딱 꽃웃음.
아니요 아니요 들어간 건 아니에요.
발음도 어렵다, 씨.
와, 뽀록샷 개오졌다.
와, 개 아프게 박히네. 움픈데 저거에서 여기 이렇게 박힌다고?
와, 방금 반응 쩔었다.
아, 그래요?
그 생각 자체를 형, 에코스 형 생각 자체가 잘못됐어. 반응 쩔었다 이런 생각 하지 말고, 아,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야지. 아휴,
당연한 거 아니냐? 그런 건 당연한 거고.
당연한데 왜 못해 형은 맨날.
네네.
아, 어떻게 처음부터 잘하냐고. 너 처음 잘했어.
어그로 빡빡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처음부터 잘했어. 나는 국대잖아. FPS 국대.
너 그런데 왜 처음부터 왜 못생겨? 왜, 왜 못생겨?
아니, 패드립 한 거야?
뭐 알아, 뭐 잘생긴, 아니 뭐 잘생긴 좀 있어야지.
패드립 했어? 패드립 했냐고!
뭐 알아지. 뭘 패드립해?
패드립 했잖아. 처음부터 못 내,
팩트가 왜 끊기지?
팩트잖아, 팩트.
못 났다고 그랬죠.
아니 처음부터.
아, 이너피스. 아, 이너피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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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네, 이제 또.
어.
여보세요?
들리세요?
들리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유.
도라이 두 명 있네.
여보세요? 아유.
도라이 새끼 두 명 있네.
아, 성태 에쿠님, 성태 에쿠, 쿠디나님, 감사합니다.
아니, 사장씨. 아, 아, 또 있어. 뭐야?
예, 예, 예.
마음속에 이너피스.
롤모델 김성태님 별풍선 다섯 개
말씀하세요.
사장씨, 이, 이, 이 두
감사합니다.
말씀하세요.
분, 그 방송하시는데,
막 까오 잡나,
예, 예, 예.
네, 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마, 씨. 막 확 쓰레필라, 막 까오 잡나.
후배 새끼들이 들어왔구나.
예, 예.
신참이네, 오늘.
예, 예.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들. 너네 좀 맞자, 이 새끼들아. 너네 정신머리, 정신머리 교육 좀 해야겠다.
새참 새끼가 뭐 새참이라고 하고 있네, 새참 새끼가.
안 되겠다, 이 새끼.
어휴.
어, 형, 형들 민심을 따른다. 나 형들 따라가야 돼. 그냥 내대로 해야 돼.
어딜 따라가?
형, 형이 민심이 어딨어?
민심이고 나발이고 뭐 에쿠스를 끈다는 개소리 나불거리면은 그 주둥빠리에 어?
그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말 말.
사이가 한 대 갈겨줄 테니까.
아이 새끼 그 똥꾸냐
롤모델 김성태님 별풍선 열 개
아, 김성태 열 개
똥꾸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살살 건드려줘야지 새끼가. 어? 어 나월나월거리노.
야, 수보, 야, 수보 얼굴 봤냐, 오늘?
네, 어, 봤어. 와, 다 보고 왔는데 그 일단 박효신은 취소할게.
어때? 어. 어.
박효신은 취소하고 그 약간 쌍꺼풀이 있는데 약간 뭐랄까 피곤해 보였어. 상당히 피곤해 보였는데 아, 안 깔 얼굴은 아니야.
음. 미친 새끼! 수류탄 뭐야!
저 얘기 좀 하고 올게요. 수고하세요.
이 새끼 성태 피 빨고 이백 달이냐. 읽었다 형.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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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렉스 이너피스.
나 벌써 벌써 글
형, 그건 양,
조용, 조용, 조용!
읽었다 나.
아가리, 아가리, 아가리!
형 그거 양호해.
아니 나 벌써 글을,
조용, 조용.
아, 형 그건 양호해. 응? 나한테 진짜 별말을 다 했어.
와, 그 와중에 내가 글을 읽어버렸네.
와, 별말을 다 했어. 이너피스. 오케이?
아, 한가위 감사합니다.
나한테 별말을 다 했어.
성태 구디나.
어? 인터넷이라고 어? 별말을 다 했어.
와, 너 구십 번째, 벌써 구십 번째야 형님들. 아, 아 너무 감사해요 진짜.
와, 와, 씨. 새끼. 와, 이거 실화냐?
바로 앞에 있다. <clears throat> 뭐고?
뭐고?
이 방금 트름했나?
아니? 마이크가 찌질거린 것 같은데?
이 새끼 기, 개념 존나 없네. 어? 빰할 때 양쪽으로 쳐맞고 싶나 이게.
와, 하나도 안 누워?
어, 씨, 귀엽다 귀, 귀엽다 귀엽다 하는 거.
<clears throat> 아, 수갑차 형님 열 개. 아, 지도표 형님 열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형님들. 아, 뚝배기 날라왔다.
너도 나가, 새끼야! 나가!
아, 항상님 감사합니다. 지훈이 다섯 개 감사합니다. 김성태. 아, 아, 야, 아니다, 야, 아니다. 예, 예, 아니네. 자리가 없어. 미안해. 좀 이따 줄게. <clears throat> 미안해.
매니저 한 명 있어요.
안 줬어?
네.
알았어, 줄게.
와, 존나 위험했네.
줄게, 미안해.
뭐야?
아, 나 배그 튕겼어. 아.
아, 똥컴.
야, 이거 튕기면 못 들어가지.
아이, 아, 들어갈 수도 있어.
들어갈 수 있나?
아, 형 컴퓨터 좀 사, 진짜로. 아,
아, 나 컴퓨터 살라고 오늘 견적 좀 뽑아봤다.
네, 감사합니다.
컴퓨터 좀 사서 좀 투컴 설정도 하고 해. 어? 원컴 빡세잖아.
아니, 투컴.
캠도 키고, 인터페이스도 캠도 키고, 어? 오늘 받은 걸로만 해도
아, 수담수
키고,
캠 살 수 있잖아.
형님, 세 개.
어?
아, 진짜 캠 키고 하고 싶은데
어.
아, 컴퓨터 견적 뽑아놨다, 오늘.
캠이 그 아직 안 어, 컴퓨, 컴퓨터부터.
아, 부품 뭐 사야 될지.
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컴퓨터부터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컴퓨터 바꾸고 캠 키고 진짜 나 리액션 진짜 열심히 하고 싶은데.
리액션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어? 리액션이. 일단 목소리부터 갈아. 담배 하루에 백 개씩 펴. 알겠어?
<laughs> 뭐, 뭐, 뭐가지 남아 나갔나, 씨.
먹어.
롤모델 김성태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다섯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목소리부터 갈라고. 나 이제 목소리가 지금 안 됐어.
오, 대박인데?
아, 한 개 감사합니다. 아, 에나리 형, 열 개 팩 감사합니다. 아, 왜 십, 야, 접속 실패 뜨는데 계속?
와, 잘 맞춘다.
어이씨, 몇 대를 박아야 돼?
야, 뭐야? 드디어
네네. 추천, 주차 꾸준히 받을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연구는. 목소리를 갈라고? 뭐 어떻게 갈아야 되지?
아니, 뭐, 아니, 뭐, 저 이상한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몇 대를!
아, 하나 너무 감사합니다. 마음속의 평화를 이너피스. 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마음속의 평화를 이너피스.
와, 진짜.
아, 이렇게 되면
와, 근데 형 진짜 잘 맞추는데 왜 안 죽어 쟤네?
아니, 안 누워, 애들이 다 맞추는데! 아니, 무슨,
뭐 어디 어디 쏘는 거지? 왜 안 안 죽어?
아니, 진짜, 그건 뭐야? 핵이야? 아니, 몇 대를 맞춰야 돼, 진짜. 몸샷만 내겠어. 대가리 까야 되는데.
네, 쿠스 형이 말을 잘 안 해. 저거 저 뭐 소통인가 뭐 한다고.
롤모델 김성태님 별풍선 다섯
뭐
형이 말을 잘 안 해.
개 감사합니다.
뭐라 하노 새끼야. 말 똑띠 해라.
와, 저 네 명이다. 와, 저 네 명이다.
어버버거릴래.
네 명이다. 조졌다, 저거.
삼 코인 투스나 치킨 오백 개 어때요?
아, 이장님. 아, 소량 팬가입 감사해요.
이요? 이, 이 너요, 이 너.
아, 해적왕 김성태님 팬가입. 넥대 카칼 항마 갈파 불라마 씨. 내리 안차 불라마. 항마 기사다 이 처올리 불라마.
와. 어, 이진님 부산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와, 이게 안 맞아?
네, 진짜 잘할게요. 네. 방송 열심히 보고 연구해서 해볼게요. 와, 잘 쏜다. 언젠간 따라잡을 거예요. 와.
아,
아니, 쿠스 형님 버거버거 해주세요.
케이엘 이지삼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중계방에서 너, 나 존나 깐다, 네 방에서.
원래 중계방 다 까. 다른 방송 다 그래. 어쩔 수 없어.
<laughs> 내 욕, 내 욕, 내 욕 겁나 올라오네.
관리가 안 돼, 중계방은.
아, 형 그거 양호한 거야, 양호한 거야.
<laughs>
이너피스 욕먹는 거 와봐. 형 그거 가지고 그러냐?
나 뭐 거의 거의 안티팬으로 거의 거의 뭐
형은? 어?
존나 귀엽다.
몰이하겠어, 몰이하겠어 안티팬으로.
형은, 형.
야, 애들 귀엽다. 와.
형은 뭐 그거 가지고 그러냐? 어? 이너피스 욕먹는 거 와봐. 이너피스. 대한민국 욕이랑 욕 다 먹고 있어 지금.
그 모든 그 해적단의 모든 욕은 내가 다 지금 똥 똥바지로 지금 내가 거의 그 변기통 같거든.
아, 지훈이 다섯 개 감사합니다.
여기 다 시궁창이야.
아, 형들, 시, 형들, 신경 안 써.
여기 시궁창 좀 살려줘.
괜찮아. 신경 안 써. <clears throat>
어, 방송 이제 사 일차고 이제 일 일차인데 일 일차인데 얼마나 얼마나 긴장되겠습니까, 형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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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테라피 형 알았어요.
응?
아, 홈런, 아, 내 거 형님. 백 번. 나 오늘 처음.
에쿠스 형, 에쿠스 형 잘 되는 거, 전 에쿠스 형 잘 되는 거 괜찮아. 상관없어.
아이, 같이 잘 돼야지.
아이, 뭘, 뭘 또 같이 돼. 형 잘 되면 나 좋지.
되겠냐 이씨.
같이 잘 돼야지.
되겠냐 이씨.
되지, 왜 안 돼? 왜 안 돼?
돼, 랭커들을 해, 랭커들을.
그, 랭커도 하면 되지. 랭커도 하고, 실력 방송도 하고,
실력 방송 제발 안 했으면 좋겠어. 토크 방송을 해, 토크 방송.
이나피
먹방, 먹방, 먹방도 하고, 보라비대 보라도 하고, 안 될 게 뭐 있노?
형은 보드잖아, 보드. 보이는 돼지. 보이는 돼지.
능력, 능력이.
아, 구구공님 한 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떼찌한다, 이놈 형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루사 사랑해.
뭐야?
아이, 시키 형님, 감사합니다, 팬가입.
아, 근데 진짜 잘 쓴다, 형. 못한 점점 안녕하세요.
뒤인데? 아, 저 따야 되는데. 아, 이거 살렸네, 이씨.
한 개 너무 감사합니다.
저것도 살리겠네.
마우스의 평화를 이나피.
팔배였으면 다 따는 건데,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 있어, 나.
감사합니다.
아, 얘를 닦아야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별풍형. 쿠스 형, 나 졸려.
네, 알겠습니다.
자라.
감사합니다.
시영원이, 간니 자라. 니 팬가입 안 하나? 어, 요건, 요건 오질나게 해놨고. <clears throat> 심정지 올라. 그러다가 씨피알 받아야 된다.
와, 잘 쏜다, 형. 맞으면 안 돼. 네네. 방송은 거의 매일 하고 공지 네. 네, 감사합니다. 꼭기 쿠성이 나중에 산세궁 찾아갈게요. 방송이요? 네. 네, 공지 올려드릴게요. 와.
뭐, 왜, 왜, 불독 닮아. 어, 어떻게 알지? 나 불독 닮은 거. 나 불독같이 생겼.
네. 와. 우와. 어, 진짜 감, 감, 감탄사밖에 안 나온다. 와. 네, 힘낼게요. 네. 지금 게임 중이라서.
원래 신입 비제이들은 개인기 보여줘요. 개인기 보고 싶어요?
아, 너무 많아. 어, 이원에 왜 이렇게 많이 살았냐. 아,
큰 손 한번 잡아. 아, 맹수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팔 배 드디어 먹었다. 아,
방송은 뭐 점점 하다 보면
야.
와, 진짜 필이다. 와.
나 못생겼어. 이 생겼어. 서른, 삼십 대라 얼, 얼굴에 주름이 자글자글해.
밑에 있다. 하나 더. 오케이. 아, 그, 그. 봤다.
아, 끝났다, 이거.
아. 아, 제발.
제발, 아, 끝났다, 이거.
제발.
아, 씨, 끝났다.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아깝다.
아, 너무 많아. 아, 몇 명이야.
아, 위치가 근데 너무, 아, 위치도 그렇고.
음.